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30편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30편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구약 899쪽 즈음에 있습니다. 시편 130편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자유하심이 주의 있음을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도다. 내 영혼이 주를 더욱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 제목은 좀 긴데요. 주님, 내가 깊은 물속에서 주님을 불렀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사실 이 제목은 본문의 말씀 시편 130편 1절의 새번역 성경식 표현입니다. 우리 개역개정 성경에는 1절의 말씀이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새번역 성경에서는 주님, 내가 깊은 물속에서 주님을 불렀습니다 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깊은 곳, 깊은 물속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 밈마마킴이 바다 깊은 곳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본문 말씀의 맥락에서 볼 때 이 단어는 인생의 깊은 물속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의 삶은 때때로 깊은 물속에 빠져들어가는 때가 있는데요. 오늘 이 새벽이 우리가 깊은 물속에서 주님을 부르고 주께서 우리의 음성에 귀 기울여 주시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본문의 말씀 시편 130편은 시편 6편, 32편, 102편 등과 함께 소위 참회시라고 일컬어지는 시입니다. 시편 130편은 시의 내용으로 볼 때 1절부터 4절 그리고 5절부터 8절까지 이렇게 두 개의 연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연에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죄로 인하여 깊은 물속에 빠져있는 자신의 처지를 토로하면서 여호와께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달라고 간청합니다. 자신의 욕망에 기초한 값싼 부르짖음이 아니라 존재의 회복을 위한 신실한 간구입니다.
그러면서 3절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주님께서 죄를 지켜보고 계시면 주님 앞에 누가 감히 맞설 수 있겠냐는 뜻입니다. 우리가 과거에 지은 죄들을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시고 그때그때 들추어 내셔서 우리를 책망하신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자리가 없을 것입니다. 시인은 오히려 3절과 같이 노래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완전히 없애주시고 아무것도 기억하지 않으시는 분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그런 설교를 자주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깨끗이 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를 기억도 하지 않으신다. 그런 설교는 참 기분이 좋은 설교입니다. 누구나 가지고 있는 죄성, 그 찝찝함을 속 시원하게 털어버릴 수 있게 만들어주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본 뜻은 조금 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43장 25절의 말씀이 그런 설교의 본문이 되는데요. 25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제물로 하나님을 늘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기를 그렇게까지 심하게 벌하실 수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모든 수고는 하나님에게는 별 쓸모없는 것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제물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드린 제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섬기도록 하기 위해서 드린 제물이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돈으로 하나님을 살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우리의 선함, 우리가 드린 제물, 우리의 헌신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나 곧 나를 위하여, 즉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이 선택하신 백성들의 허물을 도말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노력이 아닌 그분의 자유로운 은혜로 우리는 죄를 용서받습니다. 내 죄를 하나님이 기억도 하지 않으신다고 우리 마음대로 행동하고 마치 하나님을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처럼 거짓된 신앙생활을 이어가는 것은 하나님이 보실 때는 쓸모가 없는 행동입니다. 오직 그분의 은혜로 우리의 죄를 도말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화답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4절에 이어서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여기서 사유하심이란 단어가 잘 이해되지 않아서 찾아봤는데요. 사유하심을 용서하심으로 바꾸어 읽어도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죄악으로 물든 인간에 대한 용서는 오직 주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능히 용서를 베푸실 수 있고 또한 그럴 의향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죄악을 짓고도 안심하거나 제멋대로 행동해도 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4절에 기록되어 있듯이 용서하심이 주께 있음은 그 이유가 주를 경외하게 하시기 위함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용서의 은혜를 베푸시지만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의 방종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경외하는 삶을 살게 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우리에게 용서를 베푸십니다. 값없는 은혜로 용서를 받은 우리는 거룩한 두려움으로 주님을 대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어지는 5절에서 8절의 말씀이 시편 130편의 두 번째 연이 됩니다. 5절의 말씀입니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여기서 시인이 바란다는 주의 말씀은 곧 하나님의 언약을 의미합니다. 시인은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신다는 언약에 근거하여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고 있습니다. 시인이 끊임없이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를 기다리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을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우리의 기도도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에 근거한 기도여야 합니다. 오랜 시간 무릎 꿇고 간구하는데도 우리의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때가 이르지 않았거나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기도를 드렸기 때문입니다. 옛말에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않는데 김칫국부터 마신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여러 가지 음료수가 있지만 음료수가 없던 시절에는 떡을 먹을 때 김칫국과 함께 먹었다고 합니다. 김칫국을 마시면 목이 메지 않고 소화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이웃집에서 잔치를 위해 떡을 만들었는데 당연히 자기 집에도 떡을 가져다 줄 거로 생각하고 떡과 함께 먹을 김칫국부터 미리 마신다면 참 우스운 행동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를 드릴 때 혹시 김칫국부터 마시고 있지는 않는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떡 줄 사람은 생각도 않는데 받아먹을 생각에 그저 입만 벌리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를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어서 떡을 먹고 싶은 우리의 욕망과 허기진 배를 움켜쥐기보다 떡 주는 이의 심정을 헤아리는 기도를 드리기 원합니다.
옛날에 떡은 명절이나 잔칫날에나 먹는 귀한 음식이었습니다. 그렇게 귀한 음식을 이웃집에서 만들면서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른다면 너무 먹고 싶겠죠. 그래서 떡도 먹기 전에 김칫국부터 한 사발 들이켜서 떡을 받았을 때 목 맥히지 않고 곧장 먹으려고 준비하는 것입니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심정도 아마 그러했을 것입니다. 파수꾼은 밤새 적들이 쳐들어올까 노심초사하며 뜬 눈으로 경계 근무를 서다가 아침을 맞이합니다. 밤을 지새우며 파수꾼이 바라는 것은 오직 아무 일 없이 다음날 아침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파수꾼은 그렇게 애타는 마음으로 아침을 기다리는데 시인은 그보다 더한 마음으로 내 영혼이 주를 기다린다고 말합니다. 그가 주를 기다리는 이유는 다름 아닌 풍성한 속량 때문입니다. 이 속량이라는 단어도 저에게는 좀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속죄할 속에 어질 양자를 쓰는데요. 국어사전에는 몸값을 받고 노비의 신분을 풀어주어서 양민이 되게 하던 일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적용을 해본다면 속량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써 인류의 죄를 대신 씻어 구원하신 일을 의미합니다. 시인은 풍성한 속량을 바라고 기다렸습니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한 간절함으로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속량을 바라는 우리의 태도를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인생의 깊은 물속에 빠져 있을 땐 허우적거리느라고 주변을 돌아볼 겨를이 없습니다. 그저 살려달라고 외치고 무엇이든 손에 붙잡히는 것을 붙들고 발버둥 칠 뿐입니다. 사실 그렇게 허우적거리는 모습은 죄악 속에 빠져있는 우리의 자화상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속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더 단순하고 쉬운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은 너무나 감사한 일이지만 그것을 핑계 삼아 방종한 생활을 이어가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깊은 물속에서 주께 부르짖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바라며 파수꾼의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 간절한 영혼으로 풍성한 속량을 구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악으로 물든 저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풍성한 속량으로 구원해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때때로 저희는 주님의 은혜를 나의 공로인 양 착각하며 방종한 삶을 살기도 했습니다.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위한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을 위한 내가 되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삶의 향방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고 주님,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믿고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깊은 물속에서 주님께 부르짖는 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고 주의 인자하심으로 저희를 품에 안아 주시옵소서. 나라 안팎으로 어수선한 소식들이 많이 들려옵니다. 죄 가운데 빠져 자기 자신을 섬기다 파멸하는 개개인의 문제가 있습니다. 죄를 깨닫지 못하고 방종하여 자연을 파괴한 우리 모두의 문제도 있습니다. 주님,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이 필요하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가장 먼저 주님께로 시선을 돌리길 원합니다. 주님을 바라고 주의 뜻을 구하며 비뚤어진 세상이 다시 질서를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한희철 목사님 미국 집회 일정이 시작됩니다. 이곳이나 미국이나 주님의 손길이 닿지 않는 곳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 번 비행기를 타고 4개 교회를 옮겨 다니며 수행하시는 모든 일정 가운데 목사님, 사모님 건강 지켜주시고 교회 교회마다 말씀을 나눌 때 주님의 영광만 드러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몸을 이루는 우리 정릉감리교회도 늘 영적으로 교통하길 원합니다. 미국에 전해지는 주님의 은혜가 고스란히 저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고 또 이곳에서 흐르는 성령의 은혜가 미국에 계시는 목사님께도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4주간의 일정이 주님께는 영광이 되고 저희에게는 은총이 깃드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귀한 예물 주님 앞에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주님 받아주시고 주의 뜻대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